네가 걸릴 건데 왜 이렇게 많이 다르나?
잔이 너무 작아?
근데 나는 술이 먹고 싶어서 일부러 걸리고 싶단 말이지.
아하하하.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뽀. 내가 시작 외칠게요. 시작!
오케이.
아, 형이 성공하면 안 되는데?
아하!
아자!
야, 이거 어려운데?
오케이.
이거 안 돼. 아자!
아, 어, 아,
아!
와!
아하!
예!
아, 나 왜 한 번에 안 되냐?
오케이, 나도 성공했다.
아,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거는 꼴등의 벌칙이 아니야. 이 맛있는 술을?
취하면 쌈 취해야지.
시작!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힘들다. 와.
여기가 좀 불리한 것 같아. 내가 일로 가고 너 일로 가고.
여기가 좀 굴곡적이네.
그래, 여기가 자리 안 좋으니까.
아, 여기가 굴곡적이네.
제가 안 돼!
시작!
아, 제발 한 번만.
오케이!
여기가 오지환 때문에 부정 탔어, 자리가.
내가 잘하는 거야.
야, 자리 어떻게 그대로 가? 어떻게?
난 지기 싫어. 나 여기서 무조건 김도혁이 이길 거야. 진짜 제대로 한다. 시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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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케이!
너 왜 이렇게 잘해? 김도혁은 에이스가 맞았습니다! 찬이가 별로 안 드셨어.
저 사람도 내가 먹게 해주지.
준비 시작! 오케이!
나 죽을 뻔했다.
내가 하지 말걸.
야, 너는 왜 이렇게 재미없게 하냐? 지금 김대현 다 갔는데 왜 날 죽인 거야? 야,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난 2대1로 해도 이겨.
어? 2대1?
너 무리하지 마라.
너 집에 두 잔이야.
왜요?
시작!
지현아! 나이스!
방금 사 돌려보잖아. 아, 난 2대1도 가능한데?
아니, 난 2대1로 해도 이겨.
먹어.
내 눈물에 cheers. 아니 뭐 내 눈.
뒤로 자, 리필.
아, 이거 왜 이렇게 달아? 야, 설탕 넣냐?
야, 표정이 단 게 아닌데?
아, 야, 요즘 소주에 설탕 들어가냐?
야, 이렇게 달아 이런 느낌이야?
취했나봐? 야, 카카오 택시 도혁이 불러주나? 이번에 몽독 대 돌잼.
아! 와!
2대 콜? 성공해야 개인기야.
시작!
오케이! 넘겨!
야, 죽여버려!
오케이!
몰빵?
빵!
몰빵? 두 잔 몰빵.
시작!
청소야. 아, 하나로
아!
내려갔네. 야, 니네 집 대구였지? 대구에서 보냈다? 갑자기 이런 옛말이 떠오르는구만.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되었어.
난 널 동료라고 생각한 적 없어.
난 널 부하라 생각했어.
난
시작! 내가 나라고.
우와! 4연속인가요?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 술을 못 먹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지금 이해해 그러면.
지안아, 안주는 이걸로 해. 몇? 아!
내가 딱 막판하고 끝냈어. 이제 막잔.
이게 딱 한 병 나온다.
한 명 원샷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근데 셋 다 가능한가?
전 잘해서 어차피 안 먹어요.
나도 안 먹어.
아, 나는 지금 안 먹어.
와, 진짜 한 병 나와.
아니, 내가 취해서가 아니고 우리는 같은 대학교 같은 과, 우리에게 있는 건 의리.
아, 의리게임!
그러니까 의리! 근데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세요. 1등 했다고 좋아하지 맙시다. 왜냐면 이거 의리주야.
다 동등하게 먹는 거야.
그래, 딱 4분의 1 해가지고 먹는 거야.
그치?
네, 시작.
나이스!
나이스!
산다!
아!
실망하지 마. 왠 줄 알아? 꼴찌만 마시는 게 아니야. 우리의 의리가 얼마나 돈독한지 보여줄게.
우리 9년 육종이야.
우리가 9년 동안 알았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니, 성우가 할 말이 있대.
임마! 야, 대구 사나이야, 임마! 형, 임마! 일짝이야, 임마!
그래! 너 믿는다.
그래, 임마!
대구의 자존심, 대구를 대표해서 너가 대구 사람들한테 얼굴이 돼서 나에게 의리가 뭔지 보여줘라.
정성우 장점 3가지.
잘생겼다, 귀엽다, 뽀뽀하고 싶다, 너무 좋아한다.
야, 의리 있다.
너무 많이 먹었어.
역시 대구의 의리다.
대구 사람들이랑 이제 친구 안 할 거야.
사랑한다. 나 많이 마셨다.
두 번째가 선배님이죠. 동기가 아니야, 선배님이죠. 후배를 향한 그 마음과 사랑과.
애기 때부터 우리 보살펴 주셨던 분이야?
맞아! 우리 아빠보다 더 아빠 같은 창준 선배.
아빠라고 할까?
빵.
그래.
맞아.
아빠가 뭐라지?
근데 아빠 말투가 왜 그래?
그럼 아빠 말도 네가 똑같이 배웠네.
아빠가 빨대를 가져왔다.
아빠!
이런 부자가 어딨어?
아빠랑 아들의 의리가 얼마나 돈독한지 보여줘. 아빠.
아빠가 그래서 빨대를 준비했지?
고마워 아빠라. 이 표정 너무 어려워.
한번 할까?
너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저 여기 천장.
어?
숟가락 뭐야?
빨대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숟가락을 가져왔네?
아빠란 자식이 빨대랑 숟가락 구별도 못하고.
야, 너 너에게 부과해줄 거야.
오, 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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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다.
아, 네.
아니, 그거 빨릴 필요 없잖아요. 저 호적에서 봐주세요!
지금 남은 양이 이 정도구만. 마지막으로 장갑 그래! 그 상태에서 저는 빡대가리입니다. 존경합니다 형님 하면서 들어와봐.
자! 빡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오케이. 너의 정성이 너무 가득하구나. 보상을 해주지.
감사합니다.
아들아, 그렇게 쉽게 무릎을 꿇는 것은?
아버지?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야.
정식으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도혁의 비즈니스 오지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는 내 가랑이 사이로 기어가면서 하는 거다. 나는 빡대가리입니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기어라.
저는 빡대가리입니다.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안녕. 그렇구나. 우리 아들 친구 다 왔구나. 재밌게 놀다 가라.
우리 아빠 굉장히 친절하시지?
정말 과묵하시구나 아버님이. 널 위해 준비했어.
와, 이걸, 와.
진심 나 친구 생각하지?
당연하지.
자, 사랑해.
그럴 줄 알았지만 정말 이런다니 다들 실망이야. 9년 동안 너희와 함께해서 즐거웠었어. 하지만 오늘부로 다 절교야.
예, 절교다! 드디어 절교다! 죄인은 사약을 들라.
에이.
와! 야, 뱉으면 안 됨. 다 먹어야 됨.
아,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얄짤 없어.
뱉지 마, 뱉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뱉지 마세요. 아, 다 먹어야지.
안 먹어 개새끼야! 존나 써! 의리 하나도 없는 머저리 같은 녀석들.